가스터 박사님, 저 왜 여기? 아직 안 죽었군. 에? 정말 다행이야. 그렇지? 샌즈군? 음? 왜 대답이 없지? 설마 그새 마음이 바뀐 건가? 그럼 곤란한데 말이야. 정말로 미안해, 파피루스. 울지 마, 샌즈 형. 형은 잘못 없다는 거 알아. 자, 인사는 그쯤 해두도록 하게. 이제 그만 약속을 지키러 가봐야지. 자네가 거부해서 하지 못했던 실험들을 이참에 전부 몰아 해보자고. 할 수 있겠지?